오늘은 다가오는 다음 주 칠월 오일부터 구일까지의 주요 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K-배터리 전략 발표부터 세계 사 위 완성차 기업 스텔란티스 그룹의 전기차 데이, FOMC 의사록 공개까지 중요 일정이 많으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칠월 오일 월요일에는 IHQ가 종합 엔터테인먼트 채널 IHQ를 개국할 예정입니다. 채널 개국과 동시에 글로벌 오티티를 겨냥한 다수의 오리지널 컨텐츠를 선보일 예정이니 주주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은 날 싸이월드는 오후 여섯 시부터 복원된 사진, 동영상, 비지엠, 도토리 수량 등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싸이월드 서비스 운영사인 싸이월드 Z는 과거 싸이월드 서버에 저장된 사진 백칠십억 장과 동영상 일억 오천 개를 복구 작업 진행 중인데요. 칠월 중으로 베타 서비스를 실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싸이월드 운영사 싸이월드 Z는 인트로메딕과 스카이 이엔엔 등 총 다섯 곳 컨소시엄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은 날 미국 현지 시간으로 아마존의 설립자이자 씨이오 제프 베조스가 씨이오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사퇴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날 미국은 독립기념일로 휴장입니다. 칠월 육일 화요일은 현대중공업 노조가 전면 파업에 돌입합니다. 최근 국내 조선사들의 수주가 이미 작년 한 해를 넘어선 상황에서 파업의 여파에 대해 주주분들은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같은 날 넥슨은 신작 모바일 게임 코노스바 모바일 판타스틱 데이즈 사전 예약을 시작합니다. 최근 펄어비스의 중국 판호 개방 소식과 더불어 넷마블의 제이의 나라, 카카오게임즈의 오딘의 성공적인 출시로 해당 주식의 주가가 폭등했는데요. 게임주들의 신작 게임 사전 예약 인기 흥행 여부부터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유월 합성 서비스업 피엠아이 확정치 경기 지표가 발표되니 관련 내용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칠월 칠일 수요일은 법정 최고금리가 현행 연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인하됩니다. 최고금리 인하를 위한 대부업법 이자 제한법 시행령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하여 칠일부터 시행되며 시행일 이전에 체결된 계약에 대해서는 인하된 최고금리가 소급 적용되지 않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같은 날 현대차 노조는 임시 대의원 대회를 열어 조합원을 대상으로 파업 찬반 투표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사측과 노조 측이 제시한 협상 내용이 서로 상이함에 따라 파업 찬반 투표가 진행되는데요. 코로나십구 상황에 파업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은 가운데 현대차 투자자분들은 관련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은 날 미국 현지 시간으로 FOMC 유월 의사록이 공개됩니다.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일정 중 하나인데요. 최근 테이퍼링에 대한 이슈가 뜨거운 감자이고 파월 의장은 금리 인상의 시기는 천천히 그리고 경제가 완벽히 회복되는 것을 확인한 뒤에 진행하겠다는 입장이었는데요. 의사록 내용에 따라 미국을 비롯해 글로벌 주식시장의 방향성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니 꼭 내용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칠월 팔일 목요일은 우리나라 시장 옵션 만기일입니다. 외인과 기관의 옵션 포지션에 따라 현물 시장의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으니 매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은 날 진단키트 대장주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이틀간 공모청약을 진행합니다. 현재 상장되어 있는 씨젠보다 매출액이 더 큰 진단키트 기업인데요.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세계 최초로 코로나십구 항원 진단 제품을 더블유에이치오 긴급 사용 승인을 획득하였고 국내 최초로 신속 면역 화학 진단 코로나십구 항원 진단 제품과 신속 진단, 코로나십구 항체 진단 제품 정식 허가를 획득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중복 청약이 가능한 대어급 아이피오 중 하나입니다. 코스피에 상장될 예정이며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케이비증권이고 희망 공모가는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이천 원입니다. 같은 날 국제환경산업기술 그린에너지전이 코엑스에서 개최됩니다. 전시 품목에는 수질, 대기, 폐기물, 측정 분석기기, 친환경 상품 등과 정부 정책 홍보, 친환경 자동차 산업, 태양광, 풍력, 수소 및 연료 전지 등이 홍보될 예정입니다. 친환경 섹터 투자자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정부에서 K-배터리 전략 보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 행사에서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SDI, SK이노베이션 등이 참가하는데요. 정부의 배터리 산업 인재 양성 및 연구개발 예산 지원 방안과 배터리 산업 인프라 및 인센티브 방안, 배터리 삼 사의 차세대 배터리 연구개발 및 투자 계획 등이 발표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같은 날 현지 시간으로 글로벌 사 위 완성차 기업 스텔란티스가 전기차 데이를 개최합니다. 국내 배터리 업체와 스텔란티스의 협력이 유력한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위 링크에 저의 영상의 자세한 내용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칠월 구일에는 비티에스가 버터 앨범 실물을 발매할 예정입니다. 앨범 판매 수량 또한 하이브 실적에 영향을 미치니 요새 주가 흐름이 좋은 하이브 투자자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전기차 배터리 관련 이슈들과 FOMC 회의, 그리고 SD바이오센서 공모 청약 등 중요 일정들이 많은데요. 달력에 꼭 체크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